폴드 가족의 완벽 방어막 최상의 보호, 360도 케이스의 모든 것. 이 폰 케이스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삼성 갤럭시 Z 폴드 시리즈를 사용하는데 아니 S펜까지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많은 분들이 폴드폰 사용하다가 힌지 부분이 걱정되거나 S펜 보관할 데가 마땅치 않아서 고민하잖아요. 그런데 이 케이스가 진짜 대박인 게 강화유리와 PC 플러스 TPU로 만들어져서 힌지 보호는 물론 지문 방지와 안티 스크래치 기능까지 챙겼더라고요. 게다가 손목 스트랩 홀더 덕분에 떨어질 걱정도 없고 심지어 kickstand 기능으로 세워둘 수도 있어서 편리함을 극대화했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견고해서 스타일리시한 매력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진짜 이 폰 케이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오늘은 삼성 갤럭시 Z 폴드 3, 4, 5, 6, 7을 위한 대단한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고급 가죽 손목 스트랩 힌지 폰 케이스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완벽한 보호. 360도 전체 보호 스크린 강화유리로 내구성이 뛰어나다. 장점 2. 세련된 디자인. 전기 도금 가죽으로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해진다. 손목 스트랩까지 포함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다. 장점 3. 기능성 최강자. 충격과 지문, 긁힘 방지뿐만 아니라 폰을 안전하게 잡아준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케이스는 단순한 보호를 넘어 스타일과 실용성을 겸비했다. 무조건 사야 된다. 이 폴더블 케이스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갤럭시 Z 폴드를 쓰는데 아니 낙하 방지에 카메라 보호까지 한 번에 해결해주는 케이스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많은 분들이 폴더블 폰 쓰다 보면 흠집 나고 카메라 마모 때문에 걱정인데 이 케이스가 진짜 대박인 게 디자인도 투명해서 폰 자체의 느낌 그대로 살릴 수 있는데 에어백 충격 흡수로 떨어져도 안전하더라고요. 게다가 지문 방지, 안티 스크래치까지 해서 오래 써도 깨끗하게 유지되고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손에 착 감기는데 가볍기까지 해서 정말 탁월해요. 진짜 이 케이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